나, 너 목소리도 나와.
알았어. 아, 소울 게이지 리필이면 안 되지. 도핑 빠진 거 있나?
조금 무서운걸?
그 상태에서 명장 버프?
네, 명장 버프 준비 중. 인기도는 오늘 올려버려가지고.
슈퍼파워,
어? 또, 나 해야 될 게 있나? 링크랑 그거 뭐냐.
이거 필요 없.
자동 회복만 걸어놓으면 되는 거잖아.
맞아. 그리고 그 펫 버프에서 쓸샵이랑 쓸컴백 다 빼고.
어, 그거 뽑았어. 어, 빼놨어.
그래? 그럼 준비됐어.
조금 떨린다.
나 도핑함?
<laughs>
응. 님 유튜브 나오는 거임.
슈퍼파워 없어요?
님 데뷔하는 거임.
어떤 거요?
MVP 슈퍼파워 없어요?
MVP 슈퍼파워, 여기 하나 있네. 바로 쓰고. 공부, 세이람, 영매 쓰고, 명장 쓰고. 이마 마음의 준비됐지?
어,
출발함.
고고.
야,
왜?
재료.
재료 갖고 와, 재료.
아,
빨리 리맨 가서 한 두 개 바꿔와.
맞다.
리필할 수도 있으니까.
리맨 <clears throat>
아, 이럴 줄 알았다.
두 개 사왔어.
그래.
피 빨고 가, 피 빨고 가.
가보자고.
도망가!
어, 래. 멈춰주세요.
아니, 멍 때리다가 한 대 맞았네.
괜찮아, 괜찮아. 바로 제약술.
와, 개세다. 아니, 벌써 2패? 2패? 오른쪽으로 튀어, 그냥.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저주사는 안 돼.
조심해.
조심해, 조창빈아.
응. 어? 저주 걸렸다, 나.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면 다 피할 수 있어.
응. 풀렸다.
안 보여.
그냥 뛰어서 블링크 써.
일단 풀 깔고,
자동으로 가면 안 되냐? 땅깨.
오른쪽.
오케이. 안 보여, 안 보여. 역시.
원래.
어? 잠깐만. 아, 누워있어야겠다, 이거.
누워있어.
잠깐만, 나 저주사 했네?
으아.
김철우 있나 보네? 옆에?
응, 맞아. 옆에서 누구랑 가운데. 아, 너 죽어있구나.
응. 가운데로 가야 되나, 이거? 무적 6천 되나, 근데?
아니, 아니, 아니. 너, 일단 와. 나 해도 나왔네?
아, 나 세일함, 그거 안 먹었다. 해도.
사소해.
인정.
내 입질 어때?
어? 잡았네? 뭐야?
응. 이거 입딜해야 더 세져.
인정. 나 오른쪽으로 데려가줘. 그거 필요하면 말해, 오리진.
어, 이번에는 필요 없어. 너 죽,
어?
으악!
아, 잠깐만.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어, 아파.
엎드려. 엎드려. 어? 나 뺨 맞았어?
잠깐만, 나 왜 저주야? 어? 와? 개바임.
사소해, 사소해.
다크사이트 개사기네.
무적? 무적?
나 누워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유, 씨.
이거 왜 권능인데 창에 권능이라고 안 나오지, 근데?
그러면 돼. 그럼 끝이야.
가요고주겠네.
그다음 나머지 세개 바꿀 거 없어.
으아.
아, 일진. 저주 걸렸다. 아래 권능이네?
위로.
왔어.
훌륭하고. 이제 뛸 준비해.
어? 일로 오지마.
내가 끌고 가고 있어.
어어어.
멈춰주세요.
지린다며요.
바로 해방무적. 바로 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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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피 까이는 거 무서워? What?
아, 조성이 전화 온다, 이 새끼.
왜 그러는 거임?
아, 몰라. 스트레스 받음.
거의 의부증임, 걔.
지금 페이스타임 왔어. 무적?
미친.
아유, 아파, 아파.
와.
어, 나 다크사이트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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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어때요?
아, 나 이거 방향 그거 당했다.
아, 이 새끼 존나, 존나 오네?
와? 데카 왜 4임? 나?
죽을 것 같으면 그냥 오리진 갈겨. 위험하면 제가 그냥 오리진 갈기세요.
오케이.
아이고.
어디야, 이거 윗거든.
뭐죠?
그냥 에테폼 써야겠다.
아이씨.
이게 맞는 거야? 와, 야, 나 큰일 났다.
괜찮아. 조금만, 조금만 버텨봐. 니마 아니면은,
응.
내가 오리진 콜하면 오리진 써줘.
응. 근데 나 지금 누워있어.
어, 잠깐만. 아, 괜찮아, 괜찮아. 너 부활해서 해도 안 되죠.
부활해? 그냥?
어, 딴 게 보고 하자. 그, 어, 권능 보고 하자. 바로 오리진.
멈춰 주세요.
그 다음에 bind로 잘 버텨.
어, 아, 나 큰일 났다. 데카가 없다.
내가 데카 갈면 돼.
써야겠다. 이,
넘어가나, 이거.
넘어갔다.
데카 두 개?
나, 존버 잘할 수 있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여기서 죽어본 적은 없음.
그래? 잘 버텨봐.
검은색.
몸 색깔 확인하고.
검은색 맞췄어. 흰색만 피하면 되잖아 이거.
어,
야, 여기서는 그거 뭐야? 그거는 별개 적용인가? 그 파운트라 그래야 되나?
어, 뭐가?
파운트? 그 까는 거 있잖아.
어, fountain 너도 깔아도 돼.
아 그래? 나 깔아야겠다. 아,
1분만 잘 버텨봐.
아, 또 1분은 버틸 수 있어.
응. 1분 버티면 깰 것 같은데?
줄넘기.
얼마 안 사, 상한에, 상한에 바지락이
다음 권능에 나 극딜이라서.
저주사만 안 당하면 되겠는데?
어, 절대 스페이스바를 누르지 마.
나 스페이스 피 뽑았어. 시작하기 전에.
어, 훌륭한 선택. <laughs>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아픈데? 자동 해고.
아그로깡으로 버텨.
하는 중.
어, 이거, 씨.
뜨든.
멈춰주세요.
아, 이거 그냥 깨겠네.
아, 지금 무호흡 딜링 중.
죽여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무적. 앞으로 15초 무적입니다.
기가 막히고. 바로 제압 완료.
클리어. 잠깐 옆으로 뛰어. 아. 야, 그거 해놨어? 나 못 먹는 거?
아니, 안 해놨어.
어, 그럼 내가 팩 끌게.
아니, 아니야. 내가 하면 돼.
블랭크빵?
응, 뒤질래?
<laughs>
어, 335. 상백 주세요.
반짝?
상백 주세요.
야, 이건 엄청 많이 때려야 되네. 아,
응.
왜 이렇게 짬?
정상화 당했음.